샬롬. 하나님의 지혜가 부어지는 새벽, 새청년 시간입니다. 오늘 벌써 평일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요. 아침 새청년 시간을 시작으로 또한 오늘 저녁 금요철야 예배까지 하나님과 하루 종일 동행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되돌아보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의 제목은 의인의 가치관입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는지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두 가지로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지혜로 집을 세우라. 두 번째로 진정한 능력은 지혜와 지식에 있다. 이렇게 본문의 이해를 적어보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에 진정한 형통을 주시는 분이라고 묵상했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와 감사는 지혜로 나의 내면의 강함을 주심에 감사하다라고 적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형통을 구하자라고 적었습니다. 악인의 형통과 하나님의 형통은 정말 다른데요. 어떻게 다를까요? 악인의 형통은 행동에 대한 결과, 결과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열다섯 시간을 일해서 그에 따라 더 많은 소득을 얻었다면 그것은 그 행동에 대한 결과물입니다. 돈을 쫓아서 돈을 벌기 위해서 더 많이 일하고 더 애를 쓴다면 더 많은 돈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게 형통한 것 같고 성공한 것 같지만 그게 진정한 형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 행동에 대한 결과물로 자신의 의를 삼기 때문에 자신의 의에 빠져서 악인의 길로 빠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형통은 어떤 행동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요셉의 삶을 볼 수 있는데요. 요셉의 삶을 보면 결과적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형통한 삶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애굽 요셉의 모든 삶을 보면 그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형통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적용과 실천을 적어보았는데요. 먼저 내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금요철야 기도 시간을 통해 지혜의 능력을 구해야 되겠다라고 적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것들이 깨달아지셨나요? 혹시 여러분들도 주변 사람들, 친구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부러워하진 않으셨나요? 겉으로 보여지는 잘 되는 것이 결코 진정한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떤 결과물이 아닌 우리의 삶의 과정들을 통해 은혜를 허락하시고 내가 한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그 경험을 통해 우리를 형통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형통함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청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함으로 새 청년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형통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형통을 바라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내면이 강해지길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지혜로 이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평일의 마지막 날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 새청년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